오랜만에 아침 프사오 가려고 이렇게 신발 챙겨서 갑니다. 토요일에 주말 프사오는 처음이라서 지금 살짝 기대돼요.
내장 망막수술까지 수원 팔달문 문안과에서.
짠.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가 그 프사오
찍었어?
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너무 귀여워.
근데 아가들 같아.
응. 짠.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오늘 선아랑 등산 가려고 이렇게 등산복 입어줬어요. 오, 네, 잠옷. <laughs> 이렇게 든든하게. 그래서 이렇게 백팩도 매줬고 머리는 <laughs> 안 감아가지고 비니를 썼어요. 오늘은 광교산 등산을 하려고 지금 나가보려고 합니다. 선아가 오늘 광교산까지 오기로 해서 빨리 지금 나가봐야 돼요. 안에 엄청 따뜻하게 입어줘서 후리스도 있고 패딩 조끼도 있고 이렇게 바람막이까지 엄청 따뜻하게 입어줬어요. 저는 빨리 나가서 등산을 다녀오도록 할게요. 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랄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날씨 너무 좋아. 아, 150, 150. 30분 올라왔네. 딱 반만 올라가면 돼.
야호.
아,
그림자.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실 건가요?
포기 안 해.
Let's go.
생각보다 계단만 오르면 또 할만해.
맞아. 그냥 이 앞에 있는 계단만 보고 올라가면 돼.
엉덩이로 오르라고.
위를 보지 마.
허벅지 쓰지 말고.
위를 보면 갑자기 현타 오니까 밑을 보고.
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여기만 나오면 돼. 여기만.
경계선 무시하면 안 돼요.
좀 앞으로 갈까?
찍고 있어?
어.
하윙.
좀 말을 못해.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못해요.
포기하지 마세요.
아니, 못해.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직 더 많이 남았어.
가능한.
<laughs> 김종민 아니야.
따라해보세요.
가능한.
가능한. <laughs> 올라갑니다. 쉬지 마세요.
우리 얼굴 엄청 빨개져.
오케이.
오케이, 가자. 조금만 더 올라가야 돼, 근데. 물까지.
네? 네.
그 돌에도 사진 찍어야 돼.
멈추면 힘들어.
맞아. 어제 먹은 게 나올 것 같아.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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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딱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돼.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오, 1시간 만에 완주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이렇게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케이. 확대.
<laughs> 아, 뒤에 배경이 너무 예뻐. 짠.
힌트를 바로.
한라봉으로 먼저 수분 보충을 하자. 짠, 다 올랐다.
포크로 찍어 먹을래?
맛있지?
맛있어. 응. 사진 볼까?
응.
하나만 더 먹을래.
근데 역시 물보다는 이런 수분 많은 과일이야.
와, 나 맛있다. 맛있다. 날씨만 딱 보여줘야 돼. 근데 콘 이거 먹어봤어? 먹어봤지?
안 먹어봤어.
이거 안 먹어봤어?
어.
내 최애야.
나 먹어본 게 몇 개 없어.
이게 내 최애거든?
이거 보여줘.
보여줘야 돼.
짠.
티에리의
야, 진짜 근데 여기서 케이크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야.
콘 크럼블 치즈케이크.
잘 안 보여.
나 하나 찍을게.
응. 산 정상에서 케이크를 먹다니, 진짜.
맛없게. 먹어봐, 이제. 언니, 미쳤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미쳤지?
음.
와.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네. 완전 맛있어. 짠.
<laughs> 야미.
옥수수가 씹혀.
응. 진짜 맛있다.
<laughs>
오케이.
1시간 컷 했다. 짠. 너 3.9kg?
몰라, 나는
안 보여. <laughs>
쇼? 내려올 때만 찍었어.
어, 그러네. 씨, 내가 없어져. 짠, 끝.
끄딩.
7kg 됐어, 7kg. 문어도 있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아.
파전도 맛있겠다. 파전도 맛있겠다.
너무 아파 보여서 조금 발라야 될 것 같아.
그래.
오호, 나 막걸리 진짜 오랜만에 먹어. 아, 짠하다, 짠. 짠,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 하나, 둘.
와, 네. 짠. 너무 맛있는데?
와.
<laughs>
언니, 이거 얼굴 올리면 안 돼.
네. 우리 그냥 따로따로 이렇게 먹을까? 응.
음.
너무 맛있겠는데?
음.
그냥 완전 막걸리 안주인데?
비주얼이.
이거 봐봐.
응.
엄청 오동통해. 완전. 여기 오길 잘했네.
응.
굳이 멀리 안 가고. 짠할까? 짠.
근데 약간 취할 것 같아, 이러고. 진짜 확 깰 것 같은데?
와, 진짜 취할 것 같은데?
그치?
응. 근데 너무 맛있는데?
한 방만 먹어야 돼, 진짜.
매콤해.
응.
매콤해서 더 잘 어울려.
맛있어.
운동하고 나서 먹는 밥은 다 꿀맛이야.
응. 근데 빡세게 했어.
응. 이거 빡세게 올랐어.
안 쉬었잖아.
응. 그 어느 누구도 쉬자고 말 안 했어. 그냥 어느 정도만 힘든 거지.
응.
진짜 쉴 정도는 아니었던 거지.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언니 매운 거 잘 먹어?
응, 나 잘 먹어.
잘 먹는다 보니 좋아해. 매운 거.
엽떡.
응, 엽떡 좋아해. 근데 엽떡은 착한 맛이 맛있어.
매운 거 너무 매우니까.
응.
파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응.
탄산이 있어서 좋아. 장수 막걸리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이러는 사람들이 맨날 등산하고 내려와서 술 먹는 거야.
그래서 살 더 찐대잖아.
맞아, 맞아. 흡수율이 빠를 거야. 우와.
이거 다 드신 거예요? 아니요, 빼지 말아주세요.
아니야?
네. 비주얼.
대박인데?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왜 웃었네?
<laughs> 막걸리 한 병 가지고 안 된다는 말에 너무 공감이었어.
그럼.
먹어봐도 돼?
당연하지.
먹어볼게.
어?
이거 딱 한 개 먹고 바로 먹자.
어. 그래.
<laughs> 야, 근데 이렇게 많이 나와?
대박이야?
어, 아, 일단 먼저 찍어.
언니가 그거 해줘. 저 갈라줘. 시작.
어떡할 거야?
찍어줄게. 아니,
위험하다.
이게 과자 같은데? 그치?
짠. 근데 파전 먹기 진짜 잘했다.
응.
우와.
아, 너무 좋아. 이 맛이다.
짠. 안 보여줘. 맛있어, 과자야.
맛있지?
밀가루가 많이 안 들어왔어.
응.
그래. 그래. 아주 뿌듯한 일요일이야. 아주 뿌듯한 주말이야. 먹을까? 우와, 진짜 맛있어.
응. 잘 골랐어.
응. 오늘 너무 잘 먹어.
응.
근데 원래 운동하는 사람들이 다 잘 먹어.
맞아. 언니 안 먹는 음식 있어?
굴 못 먹어.
음.
너는 못 먹는 거 있어?
없어.
다 잘 먹어, 굴도?
응.
해삼 멍게 안 먹어?
응. 그런 거 그냥 안 좋아해.
어, 진짜 올라오는 것 같아.
어.
좀 뭔가. 금방 취하는 것 같아.
지금? 저기요. <laughs>
나 아직 알코올이 몸에서 있다고 아직.
몸에 있어?
응, 응.
아, 한 번만 먹고 가면 되지, 뭐.
카드. 크리스마스라고 여기 다 해놨네.
그럼 우리 결국 이거 하나 먹으러 온 거잖아.
어. 아니, 근데 크록스가 없었어.
맞아.
그래서 크록스 사러 여기 온 거야.
지금은 3시 25분. 집 와서 완전 뻗었어요. 다리도 부은 것 같아가지고 좀 올려놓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됐어?
어허.